오늘은 출애굽기 8장 8절에 11절의 말씀으로 둘째 재앙 개구리 재앙 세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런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강에만 있으리이다 하고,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불러 하나님께 구하여 애굽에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고 말합니다. 그는 개구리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고 거짓을 말합니다. 바로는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한 것입니다. 모세는 바로에게 개구리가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할지를 바로에게 묻습니다. 바로는 내일이라고 대답합니다. 그는 이 재앙이 끝나기를 바란 것뿐입니다. 모세는 그 말대로 하여 하나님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한다고 말합니다. 모세는 개구리가 애굽인에서 떠나서 나일강에만 있게 된다고 약속합니다. 이 말을 들은 바로는 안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보이는 것만 찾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을 믿을 수 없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는 이 재앙이 지나가면 또 믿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개구리를 걷어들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바로를 계속해서 강팍하게 만들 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일 뿐이라는 사실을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당하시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참으셨습니다. 그 결과로 구원을 이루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는 자들에게는 그 고난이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의 뜻에 반해 거짓을 행하면 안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영혼을 좀먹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고난을 당할 때 예수를 바라보며 참고 이겨내야 합니다. 그 시간이 지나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은 예수로 인해 살아야 합니다. 그 예수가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 생명이 우리를 다스리게 됨을 믿어야 합니다. 사람의 방법은 잠시의 유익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만족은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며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로 인한 구원의 역사를 보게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